좁아갖고.
어, 좁아가지고. 아, 카트 노래 불러주세요. 띵띵띵띵 띵띠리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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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딩 띵띵 띵 띵띠리딩 이거 아니야?
무슨 노래?
아! <laughs> 그야 이거다. 야, 나 내가 방금 뭐 한 거 뭐야?
그, 뭐, 모르겠어요. 옛날 민요인가?
아, 이거 옛날 무슨 시트콤 노래였다. <laughs> 아, 그거구나. 뿅, 똥띵, 꽁뽕 따라띵, 송빵 따라삥, 스빵, 따리띵, 까로삥, 깡삥.
어, 마음에 들었어.
<laughs> 너도 해봐, 시작. 허리케인.
아, 허리케인이라고 했어요?
허리케인 들었어?
아따, 그랬단 말이지.
허리케인, 허리케인, 좀 보세요.
아, 수원 이거 진짜 좋아해. <laughs> 제가 막 이상하게 부르는 거 언니 진짜 좋아해요.
아, 너무 웃겨. 이제 모두의 마블을 그렇게 이 버전으로 해줘. 시작.
모두의 마블 오에스티요? 아니면 게임할 때 나는 소리요?
게임, 오에스티는 또 뭔데?
오에스티 모두의 마블 뭐 그니까 이거 까먹었어.
아, 게임할 때 나는 소리는 뭐야?
<laughs> 아, 이거 가사말이 있어 버려가지고.
<laughs> 아, 그거를 무시하고. 밥송땡.
Don't pick your love, stop, K. Don't build a star, come to to
컴투투. 아, 너무 웃겨. 난 이런 거 너무 좋아. <laughs> 그러면 이제 우리 노래의 그 Please I don't want to scream 빠라다딩 뻥뻥 이 부분, 이 부분을 그렇게 좀 해봐봐.
아, 네. 어, 어, 언니 벌써 하셨는데요?
<laughs>
Please I don't want to scream, fucking let me be for 밤 잘난 놈새끼 개발
빵 잘라. 빵 잘라.
붐 바비리 밥도 stopping campus 달린도
스타일. 그 다음도
뚜르르 겟 트룸 트름 캐난 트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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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룸.
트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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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름을 몇 번이나 하는 거야, 노래 부르는.
어.
Please I don't want to scream.
빠르기가. 아, 이거는 너무 뭐랄까 틀에 박혔어요.
아, 진짜?
네.
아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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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진 게 빠진 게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.
음.
좋았어.
네.